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상용한자 기초마스터의 한선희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초등학교 삼 학년 한자를 지금 학습하고 있는데요. 앞부분의 백자를 다 끝내고 뒷부분의 백자도 반을 다 공부하고 지금 이 부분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백삼십육 강에서 인간세, 직영계, 두량, 말미암을 유, 세계, 양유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백삼십칠 강입니다. 널빤지판, 등급급, 겉표, 난면, 판급, 표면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입니다. 널빤지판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널빤지 판자는 널빤지나 판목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널빤지 판자는 나무 목자와 되돌릴 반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되돌릴 반자는 손으로 무언가를 뒤집는 모습을 그린 것이지만 여기에서는 반이 판으로 발음되는 발음 역할만을 하고 있습니다. 음독은 항 또는 방이라고 있습니다. 판목, 즉 인쇄를 위해 글씨 등을 새긴 목판인데요. 이것을 항기라고 있습니다. 항기. 그리고 간판을 간방, 간방. 이럴 때는 방으로 읽어주시고요. 철판은 반타금이 돼서 대빵, 대빵이 됩니다. 훈독은 있다 라고 합니다. 한 개 쓸 때는 판자나 널빤지를 나타내고 있다 라고 있습니다. 주방, 조리장, 특히 스시집에서 일하는 요리사를 이따마에, 이따마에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마를 마나있다, 마나있다 라고 합니다. 널빤지 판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간판,
看板、
판자, 널빤지.
板。
역 앞에 철판구이 가게는 인기가 있습니다.
駅前の鉄板焼きのお店は人気があります。
형은 요리사입니다.
兄は板前です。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두 번째 한자는 등급급입니다. 총 구 획이고요. 엔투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등급급자는 등급이나 층계, 차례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등급급자는 가는 실사자와 미칠 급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미칠 급자는 사람의 다리를 붙잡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것입니다. 그런데 등급급자의 상형문을 보면 실사자가 아닌 언덕부자가 있어서 마치 사람이 계단을 오르내리는 모습을 표현한 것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죠. 그러나 그 후 언덕부자가 실사자로 바뀌게 되었는데 상형문에 나온 대로라면 급자는 사람이 계단을 오르는 모습에서 등급이나 차례, 층계라는 뜻을 갖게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음독은 규라고 있습니다. 계급을 가이규, 가이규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계자는 섬돌계자로 백삼십삼 강에서 공부했죠. 섬돌계, 계급을 나타내는 가이규, 가이규입니다. 고급을 고규, 고규라고 하고요. 상급을 조규, 조규라고 합니다. 동급생을 도규세, 도규세라고 합니다. 등급급자는 음독만 있고 훈독은 없습니다.
등급 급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계급,
階級、
고급,
等級、
상급 시험에 합격했습니다.
上級のテストに合格しました。
그와 나는 동급생입니다.
彼と私は同級生です。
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한자는 거표입니다. 총 팔 획이고요. 엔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옆으로 먼저 하나, 둘, 그리고 세로, 또 옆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겉표자는 겉이나 바깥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겉표자는 옷의자와 털모자가 결합한 모습인데요. 지금의 표자에서는 털모자를 찾아보기 어렵지만 상형문에서의 의자의 가운데에 털모자 여기입니다. 털모자를 그려놓았습니다. 이것은 털로 만든 겉옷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표자의 본래 의미는 외투였습니다. 그러나 가장 바깥쪽에 입는 옷이라는 뜻이 확대되면서 후에 바깥이나 겉면, 용도, 나타내다와 같이 표면에서 연상되는 다양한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음독은 효라고 합니다. 표현을 효갱, 효갱이라고 하고요. 도표, 그림과 같은 것을 도표라고 하는데 즈효, 즈효라고 합니다. 그리고 발표를 합표, 합표라고 합니다. 훈독은 오모테 또는 아라와스, 아라와레루 이렇게 씁니다. 한 개만 있을 때는 앞면, 표면, 바깥쪽이라고 해서 오모테라고 하는데요. 지금 옆에 보이는 사진이 일본의 십 엔짜리, 십 엔짜리 동전의 겉모습과 뒷면입니다. 겉모습, 즉 오모테는요, 우지에 있는 평등원, 묘도인의 봉황당, 호오도 봉황당이 그려져 있습니다. 세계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나타내다 라고 하는 타동사를 나타낼 때는 아라와스, 아라와스라고 하고요. 자동사로 나타나다를 나타낼 때는 아라와레루, 아라와레루라고 읽습니다.
겉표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표현,
表現、
나타내다.
表す。
모든 사람들 앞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みんなの前で発表をしました。
집 앞에 차가 세워져 있습니다.
家の表に車が止まっています。
발달하셨습니다.
네 번째 한자는 난면입니다. 총 구 획이고요. 엔 삼의 레벨입니다. 쓰는 순서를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세로로 하시고 가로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남면자는 사람의 얼굴이나 평면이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남면자는 사람의 머리둘레와 눈을 특징지어서 그린 것인데요. 면자의 상형문을 보면 길쭉한 타원형 안에 하나의 눈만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얼굴을 표현한 것인데요. 그렇다고 할지라도 면자가 단순히 얼굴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사람의 얼굴에서 비롯되는 표정이나 겉모습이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음독은 맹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음은 면이고요. 일본어는 맹입니다. 면회를 맹까이, 맹까이라고 하고요. 귀찮음, 돌봄을 나타낼 땐 멘도라고 합니다. 멘도, 멘도 쿠사이 해서 지금 쓰러져 있네요. 이럴 때 귀찮다라는 뜻이죠. 멘도. 그리고 멘도미루 하면은 돌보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전면을 젠맹, 젠맹이라고 합니다. 훈독은 오모, 오모테, 쯔라 이렇게 있습니다. 모습을 나타낼 때는 오모카게, 오모카게라고 하고요. 한 개만 있을 때는 오모테라고 합니다. 얼굴 표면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우는 얼굴, 울상을 나타낼 때 나키츠라, 나키츠라라고 합니다.
남면의 단어와 예문입니다. 면회,
面会、
모습,
面影。
남동생을 돌봅니다.
弟の面倒を見ます。
사토 씨에게는 아버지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佐藤さんにはお父さんの面影が残っています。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배운 네 개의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널빤지판입니다. 지금 여기에 점심 메뉴를 나타내는 레스토랑 앞에 흔히들 이렇게 앞에 있는 것이죠. 혼지츠노 란치 해서 런치 메뉴를 나타내고 있는 간판입니다. 간판을 간방, 간방이라고 하고요. 판자나 널빤지를 잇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 한자는 등급급입니다. 계급을 가이규, 가이규라고 하고요. 고급을 고규, 고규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그려져 있는 등급은 스모, 스모 선수들의 등급을 나타낸 것입니다. 세 번째 한자는 겉표입니다. 표현을 효갱, 효갱이라고 하고요. 나타내다가 아라와스, 아라와스라고 합니다.
네 번째 한자는 난면입니다. 면회를 맹까이, 맹까이. 지금 여기 아주 기쁜 얼굴로 면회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모습을 나타낼 때는 오모가게, 오모가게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백삼십칠 강에서 널빤지판 등급급 거표 난면 판급 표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백삼십팔 강에서 또 열두 개 한자를 복습하겠습니다. JLPT를 준비하려면 더 많은 문제를 봐야 되지만 우선 이와 같은 형식으로 나오니까 복습을 하시면서 보시고요. 또 문화나 유의어에 대한 말씀도 나누니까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확인 문제도 꼭 보시고요. 또 쉬지 말고 메모하시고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한자는 어려운 한자는 좀 나중에 하시고요. 쉬운 한자부터 재밌는 한자부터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